포인트 도착해서 첫 시를 올리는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십육 시 오십팔 분입니다. 저 밑에는 수온이 좀 안 좋다고 그래. 벌써 전화가 왔네. 수온이 안 좋다 캐. 입질 하던데 밑에 발을 물으시기다. 다섯 번째 올라왔네. 여섯 번째 봅시다.
자, 입질 그만해야 된다. 경기가 안 붙어.
안 물었나?
팔당이죠.
근데 튜브를 너무 길게 쓰신다. 튜브 길어봐야 클 좋을 거 없는데.
싸움, 싸움, 싸움. 안 걸리네.
네, 따먹기만 따먹고 안 걸린다. 구십 점 팔 미터 하고 십구 점 오 도. 아. 와, 가운데는 잘 안 올라옵니까? 뒤는 잘 올라오는데. 열심히 한번 던져보십시오. 요, 요 한 칸, 한 칸 차인데. 꾸준히 던져봐야지. 자, 씨알 좋은 놈들 막 올라오고 있습니다. 두 마리. 자, 보자, 몇 마리 타는가. 뒤도 그렇고, 자, 막 올라오고 있습니다. 사모님. 아, 딱, 깔치포 잘 뜨시네. 사행 얼굴 안 옵니다. 칼질 빼 안 옵니다, 칼질. 예, 칼질 한번 해보십시오. 예, 칼질만 하십시오. 자, 빨리 열심히 해보시오. 뒤만 무니까, 그래도 오늘은. 예, 오늘 뒤 잘 갔다. 뒤 잘 간 사람들 싹 나오니까 열심히 던져보십시오.
한 십오 미터 들어갖고 해보지. 아, 또 좀, 안, 안 탈 때는 이렇게 살짝 한 번씩 이렇게 들었다 나면 채비가 싹 들리고 펴지면서 좀 입질이 잘 들어옵니다. 요 이후로 좀 잘 무네. 예. 민구야, 앞에는 한 이십 미터 들어보지. 어, 어, 달리지? 뒤 십오 미터 들면 앞에는 이십 미터 들어. 어, 앞에는 이십 미터 들어야 돼. 앞에는 이십 미터 들어보이소. 뒤보다 조금 오 미터 더 들어야 돼. 그래 고기 타, 항상. 사장님도 오 미터 더 들어보세요. 채비를 안 물면. 사장님도 안 물면 한 오 미터 정도는 더 들어보이소. 안 물 때는 앞자리는 오 미터 더 좀 더 들으면 물립니다. 오늘 수온도 좋네. 엊그제보다 더 좋아요, 수온이. 예. 오늘 십구 점 오 도 나오네. 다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부지런하게. 바빠다 바다 돈다. 어, 바람, 바람, 바람 많네요, 오늘. 내일은 예비특보가 내리네요. 특보 내렸어. 자, 춥다. 어, 아따, 우리 뒤에 하신 분은 좀 잡았네, 그래도.
요, 제가 제일 많이 잡았지.
아, 아따, 그래도 부지런히 하고 많이 잡았네.
많이 잡았어요. 응, 어, 많이 잡았어요.
씨알 좋은 놈을.
예, 씨알 좋아.
파도 치는 날은 뒤가 낫다 않고 돼요, 그래. 왜냐, 앞에 너무 들었다 놨다니까.
그래서 나한테 해가
아유,
얘랑 입질이,
앞에서 이머지
응,
사람이 깨라고 아무 닦고 막 푸짜장인데 무슨 고기 먹고
응, 그런,
예.
고기 나는 사람이 안, 안 될수록 자꾸 집으로 새기 느낀데.
응, 응.
그렇지요, 손님 여러분.
예.
그래, 가만히 앉아있더라, 아닙니까?
아유, 앞에, 앞에서 집안시켜서 안 됐어.
그래갖고 백, 백째 고기 못 하는
네.
야, 그거. 어,
와, 또 고등어도 또, 잡, 반찬거리도 많이 잡아가네. 고마워. 와, 또 이 만지야, 이거 하나째. 이거 고갈비에 나면 진짜 맛있습니다.
빨리
나
몰라서 그렇지.
빨리 빨리 빨리
아버지 두 개 갖다 줘.
응.
죽여갖고 저
아버지 두 개, 아버지 좋아한다, 이거.
어, 혼자 잡아서 세 쿨라가 노네.
자꾸 이걸 바꿔 이걸 바꿔줘.
예?
어.
혼자 잡아가 세 쿨라가 놓아.
어.
앉아, 집에 꾸물거 한때 있다, 그래도.
많아요.
많아요, 봐라.
선장 선장 한 마리 줘라.
많이 잡았네.
아이고 선장 한 마리 줘라. 아이고.
큰 거로.
<laughs>
아, 됐습니다.
한 마리 가 꼭.
한 마리가 됐습니다. 됐어.